지금 저희가 보는 모델 floor plan은 어, 저희가 나중에 레이크 라스베가스에 가서 어, lot을 샀을 때 어, available한 floor plan을 어, 보려고 지금 이쪽 지역으로 온 겁니다.
음. 음. 음.
지금 레이크 라스베가스에서는 model home이 없기 때문에 어, 같은 company가 똑같은 floor plan을 하고 있어서 이제 Southwest 지역의 model home을 보러 왔습니다.
음. 음. 네, 지금 오늘 말씀하신 거 내용은 모델하우스에 있지만은 이 모델하우스를 본 그대로 이렇게 만들려고 그러는 땅이 이제 다른 지역에 있습니다. 거기 또 찍으면서 저희가 설명을 해드리겠지만, view 좋은 거 찾으려면 이렇게 네, 어, 완전히 없는데 지금 길을 만든 상태에서 처음으로 제가 이제가 물론 이제 딴 사람이 몇 명 사긴 했는데 이래야만 전망이 있는 걸 살 수 있군요.
Empty lot으로? 네. 네. 아직 이 땅은 release가 돼 있지 않은 땅이에요.
아, 이거 정말. 아, 그렇게?
네, 그래갖고 지금 사고 싶어도 사실 수가 없으세요.
음, 없다고? 음, 그러면, 네.
그리고 이제 저 앞쪽을 보시면 저 lot이 지금 앞에 있는 lot만 몇 개가 지금 팔려 나가고 있고요.
음, 음.
여기에서 저, 저쪽으로 동그랗게 거기까지 다 팔려야지 여기가 이제 release가 되는데요.
동그랗게. 음. 아, 들어올 수 있다고? 음.
한 스무 가구 정도 더 팔려야지 이 lot이 팔릴 수 있는 release가 돼요.
음, 음, 음. 무슨 말인지 알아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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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네.
음. 그렇다면, 어, 뭐, 음, 좀 기다려야 되나요?
조금 기다리셔야 돼요.
어, 여기, 여기를 할 거면.
근데 어, 지금 예상한 거는 한 두 달에서 삼 개월, 네, 그 정도 기다리시면 되고요.
아까 말한 대로, 예, 예. 두 달에서 세 달 사이에 이십 개 정도를 팔고 나서, 그 다음에 요 땅을 매입을 해서 이제 살려고 그러고 순번대로. 근데 뭐 계약금을 치르거나 그런 건 없나요?
지금은 할 수가 없어요.
아무것도 없고.
네.
어, 그러면 자기한테 이메일이 오면 사라.
그리고 왜냐면, 네.
이럴 때 이제, 음.
왜냐하면 그때 가서는 그 베이스 가격 자체가 조금씩 더 올라가요.
또 올라가?
네.
내가 살 때도?
네.
아니, 이건 뭐야?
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만 불까지도 올라갈 수가 있어요.
어, 나 참. 음.
그러니까 십만 불까지는 아니지만 지금 베이스 가격에 밑에 있는 집들 가격, 그 베이스 가격에 한 오만 불 정도 더 올라갈 수 있다는 거 참고해 두세요.
그럼 지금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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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 또 참고를 해야 되는구나.
네.
그렇다면 이 옆에에 집이 스무 개 정도 어, 하는데 여기는 지금 view는 지금 안 떨어지는 것 같아요.
저쪽은 이제 view가 없어요.
음, 아,
왜냐면 이렇게 산으로 이렇게 동그랗게 둘러싸여 있기 때문에 딱 요 가운데, 여기 V자로 이렇게 된 가운데 view밖에 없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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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래서, 음, 그렇다고 뭐, 이게 하와이도 같은 경우도 분양이 오십 퍼센트 이상이 안 되니까 우리한테 돈을 돌려준 적이 있어요.
즉 그렇게 하려면 여기 lot. 다 뒷집도 아니고 여기.
예, 왜냐면 대출도 안 나오고 여러 가지 문제가 돼가지고.
네. 네. 네.
그렇다면 이게 이십 개가 안 팔리게 되면은 캔슬이 될 수도 있네, 회사가. 그죠? 뭐 하려고 그랬던 거?
뭐 만약에 뭐 worst case.
음, 음, 그렇게 된다면 땅은 열심히 잘 파는 것 같은데 저 안 되, 안 되면 참, 네.
네. 어 근데 뭐 안 되지는 않을 것 같아요.
음. 어, 이 view 잡기가 워낙 힘든 곳이에요.
<laughs> 네.
제가 아까 가서 정말 마음에 들었는데 뭐 어디든지 라스베가스 가는 데마다 전망이 나오니까 다 마음에가 들어서 값도 좋고 그랬는데 어, 여기는 확실히 view가 나온 데라 또 말씀하신 대로 또 question mark가 이제 피가 얼마나 붙느냐. 아, 힘이 들어, 힘이 들어. <laughs> 또 대기를 해야 되는 그런 뭐 계약금을 건, 피해 안 내기 위해서 계약금을 건데도 뭐 받지 않는 데니까 <laughs> 아, 뭐 한번 또 지켜봐야 되는 그런 입장입니다.